헐, 눈길 천삼백.
선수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와, 천이백. 우와, 우와, 천.
<laughs>
야, 힘을 다 썼는데요. <laughs> 우와, 천 이게 가능합니까?
아니 천, 천과 막 이십.
일 세트 경기입니다. 사 강전 첫 번째 대결. 프로토스 노란색, 노란색이 변현제 선수고요. 그리고 갈색이 김승현 선수입니다.
라든가 혹은 프로리그에서 저희 셋이 또 중계를 했었던 예전 또 이력이 있었고, 오히려 변현제 선수의 경기보다 김승현 선수의 경기를 프로 무대에서 더 많이 중계를 했어요.
음, 네, 그렇죠.
생각을 해보면 변현제 선수가 여
네, 네. 제 앞마당 지금 활성, 예, 오, 여기도?
와, 진짜 아 변현제 다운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뒷마당 쪽에서 가서도 다시 한번 견제를 하고 초반부터 상대 지금 말리게 하는 플레이를 변현제 선수가 하고 있거든요. 이게 자신감이에요.
네. 요런 어떤 플레이는 자신이 훨씬 더 자신이 있거든요.
네. 음.
본인이 예, 즐겨하는 플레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흔들겠다.
어우. 야. 많이 흔들리는데요.
네. 마음 먹고 들어왔었습니다.
네. 들어가서 또 하나 끊어내면서 여기서 독이 찔러 넣어서 어우, 야, 이거
거의 지금까지 한 네다섯 정도는 잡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자원 효율 떨어뜨리고, 그리고 <laughs> 아직까지 zealot이 어, 돌아다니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짜증날 겁니다.
음. 네. 할 수 있는.
자, 아까 저 pylon.
네.
<laughs>
와.
자원 효율도 똑같은 상황이었었는데 어, 이 상대방 지금 타이밍에 좀 찔러보는 건데, 네.
오, 내려와요. 내려와서 하나 점사.
배터리까지 건설해가면서 입구 쪽에서 시위를 지금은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예, 병력이 어?
어, 병, 병력이 지금 dragoon 하나 zealot 하나가 많아서 한번 들어가 봤던 건데요.
네, 어, 점사?
자, zealot 무시하고 dragoon만.
네.
자, 키, 가운데 있는 dragoon.
네, 점사로 하나 끊고 세 개, 네 개로. 자, 세 개, 두 개.
자, 이 대 삼.
네, 여기 리, 아, 이거 리버가 리버가 나왔습니다.
아, 리버까지. 네.
하나 하나. 오우.
아,
어.
뒤쪽에서 그냥 많이 쏴봐야 한두 발 정도 쏘고, 예, 뒤로 빠지면서 정면 두드리겠다라는 생각 같은데, 아, 터지진 않았습니다.
음. 네. 오우. 네. 지금 김승현 선수 리버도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여기서 또 dragoon들이 다 돌아오게 되면
네. 오우, 어. 네, 여기서 리버.
병력 뒤쪽으로 좀 뺍니다.
네.
받아내면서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우, 셔틀. 자, 앞에서 이 병력 리버 터졌습니다.
아, 이거 공짜로 잡아먹으러 왔던 건데.
네. 근데 이, 여기서 입장료를 냈어요, 리버로.
네. 셔틀도 지금 체력이 많이 빠졌고, 아, 리버도 지금 잃어버려서 상대는 이런 걸 잡아야 돼요.
어우. 네. 이십가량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네. 어, 여기서 어우.
아, 한번 흐름을 멈추기 위한 도전이었는데 잡질 못했습니다.
음.
지상군 차이도 많이 나요.
와, 예, 예, 너무하다 싶을 정도 납니다.
dragoon 숫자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거의 두 배수 가까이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엎어졌습니다.
엄청. 그렇죠. 자, 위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무빙으로 땡기면서 리버까지 데리고 지금은 들어왔죠.
와, 이건 대놓고 지금 정문으로 들어오기 때문에요.
네, 리버를
물량 차이.
자, 리버 먼저.
하나 지금 이걸 끊어내고자, 아, 하지만 네, dragoon 차이가 좀 너무 나서요.
기본 병력 차이가 <laughs> 너무 납니다.
뒤에 또 있어요.
네, 리버를 dragoon들이 들어 올리면서 지금은 들어온 거였거든요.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와, 진짜 이건 실력으로 꺾어낸 거죠.
네.
와,
초반에 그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나왔거든. 견제를 통해서 내가 견제 가면은 김승현 선수 흔들린다라는 그 확신이 있었어요.
네, 멀티태스킹에서의 어떤 자신감을 바탕으로 상대방을 초반부터 흔들기 시작한 결과 차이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자, 밀고 들어가면서요. 여기서 공격 병력 전부 다 정리했고 지지!
예,
일 세트 대결 변현제 선수의 압승을 거뒀습니다. 벤젠에서 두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액티브 선수고요. 그리고 일곱 시가 하얀 늑대 선수입니다. 앞마당 가져간 채 시작하고 있는 거 확인.
뭐 쉽지 않아요. 예, 변수도 너무 많고요.
변수가 정말 많아요.
맞습니다. 여러 가지로 참
자, 여기서 기다리고 있던
히드라는 보여주면 안 되고, 예, 비밀이에요 이건.
<laughs> 안절부절. 네.
네네네, 이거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가둬야 돼요 이거.
안...
네, 못 가게 못 가게.
그렇습니다.
예, 컨트롤.
자, 히드라의 존재는 걸리지 않았어요.
이야, 어우, 지금 왔다가 지금 깜짝 놀라 뒤로 빠지는 히드라.
네. 순간 안절부절했죠.
예, 예, 지금 많이 놀랐어요.
네, 돌아갈까 다리를 건너갈까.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그 플레이 좀 자주 나오긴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을까?
지금 오, 병력 많은 거 확인했어요.
예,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예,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지금 지어져 있긴 하거든요. 자, 더 위쪽
어, 중립 건물 부수고요.
위를 지금 뚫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단체로 위로, 예, 갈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건물을 지금은 더 지었습니다. 뒷길 지금은 골목길을 크게 개방을 해놓고 뒤로 돌아가서 본진부터 지금은 깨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중립 건물 지금 깨고 있는 상황이고요. 러커 지금 와서요.
네. 캐논 아끼지 말고 본진 쪽에도 지금은 건설을 해야 됩니다.
네.
여기는 길을 막았고,
자, 언덕 위쪽으로.
이제는 이 저글링 친구들인데요.
네, 저글링이 좀 많기 때문에 여기 들 수밖에 없고.
예, 캐논이 아무리 뭐 있다 하더라도 여기저기 지금 lurker를 수비할 수 있을 정도로 다 막아야 되는데 저글링들이 달려들면 자, 캐논도 자, 무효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여기서 하나.
계속 건물 디펜스를 통해서 시간을 엄청 잘 끌어주기는 해, 하는데,
네. 야, 하나. 야, 이거 둘?
자, 점사.
우와! 하나 지금 깨졌습니다.
네.
그리고 저 어떻게든 저 구석자리라도 probe가 아 이왕 이런 식의 좀 가난한 플레이를 했다면 완전히
lurker 하나가 어우! 야.
쪽까지 난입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어우. 네.
수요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이게 로보틱스를 짓고 뭐 생산 건물들, 아, 저 테크 건물들을 좀 짓느라 기본 생산 어떤 그 건물 자체는 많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시간을 좀 끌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참 밀어요. 자, 캐논 깨고 지금 들어오는 상황이거든요.
어, 자 zealot들 자, lurker 때문에 쉽게 다가설 수는 없는데 안쪽까지만 못 들어오게 어떻게든 버텨야 되겠습니다.
네. 자, 건물은
그렇습니다. 입구 쪽에 지금은 어, 건물이 버텨주고 있을 때 하이 어,
오버 쫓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캐논 숫자가 부담이 된다면 다시 한번 이 돌아가는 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점점 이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서 아무리 프로토스가 피해를 입고 캐논
네.
병력을 빼는 건 너무 아쉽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어, 뒷골목.
자, 들어오면서 여기 zealot 한 개가 좀 있고 본진 안쪽까지.
자, 반응이 빠르지 않습니다. 지금 빨리 와야 되는데.
네, 캐논 하나 지금 깨지죠. 자, 위로 돌아오는 병력, 이 병력을 막아내야 되는 상황인데 위에서 오, 일꾼? 지금 lurker 하나가 지금 구 킬입니다.
예, 시간이 어느 정도 많이 흘렀습니다.
오.
드론 채우고 히드라를 뽑다 보니까 히드라가 많지도 않았었고, 자 프로토스 병력이 이제 꽤 모이는 단계죠.
네.
네.
자, 위에 근데 여기서 이제 일꾼 손해가
아, 뒤쪽으로 오면서 지금 약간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입구 쪽 수비 대충 됐으니 셔틀을 이용을 해서 high templar drop으로 상대방 드론 잡아야겠다 생각하는 순간에 뒤쪽으로 올라왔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앞마당 쪽에 좀 손해가 있었습니다. 프로토스가.
네. 자, 위에서 지금 다시 한번 앞마당 쪽은 좀 마비가 된 상황이고요.
발업이 조금은 늦다라.
시간이었거든요.
네. 굉장히 좀 가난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첫 templar가 있다면 mana 한 방 더 있을 거거든요. 와,
야!
아, 야야야.
예측성! 지금 세워놨고,
네.
어, 무시하, 예.
지나갑니다. 오!
자, 이거는
와, 내렸어요.
자 칠십구.
네. 한 방, 한 방, 한 방 있어요.
자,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위에, 위에.
야, 뭉치면 다 죽어요.
어, 어디에?
깡통에.
Overlord 밑에 여기!
와!
와.
와, 이거
와.
와.
와, 뭐 방금 폭발이 일어났는데요.
네, 이거 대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스톰을 쏠까 말까 쏠까 말까, 뭐 mana 있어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서로 막 따지고 있었는데, 아 엄청난 폭발.
네. 네.
네. 여기도 지금은 빨리 열어놔야지 이 지점을 계속 내주게 되면은 러커가 계속해서 요, 여기 옵저버 잡아주면서 러커로 시간 끌.
옵저버를 좀 끌어내면서 시간을 벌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 안 당하려면은 지금 타이밍에 뚫어내야죠.
어우.
상대도 드론 찍느라 정신이 없어서 여기에다가 병력을 더 보낼 수 없었어요.
네. 병력이 이제 얼마 없어요.
네.
좋은 판단인 것 같고, 스톰 두 방을 빼. 아, 야, 아, 다 깨져요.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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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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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아니,
아! 아.
가장 이제 상대방의 그 시서, 시야에 저 위쪽 다리로 건너올 줄 알고 <laughs> 아래쪽 다리에다가 지금은 전부 다 에그로 변태를 시켰는데 거기를 급습했네요.
네. 네. 야, 하얀 눈빛 선수 지금 위로 지금 내려오는 병력.
아, 너무 좋은 포지션 잡았습니다.
네, 와, 이거 스톰 때문에.
아,
High Templar가 딱 적절한 위치에 또 있고요.
와!
야, 이거 진짜 잘 들어가네요.
예.
와.
와, 스톰 좀 쏘는 선수입니다.
야, 너무 잘 써요, 이 선수가요.
자,
예, 쓸 줄 알아요.
네.
적중률이 어마어마한데요.
엄청나죠. 어우, 진짜 저격수 스나이퍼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에임이 좋아요, 에임이.
예, 굉장히 좋아요, 이 선수가요. 이야.
아, 취재.
취재 하얀 눈길 굉장히 멋진 플레이 해내면서 이번 세트 승리 따냈습니다. 일 대를 맞추는데 성공했어요.
분명
경기 시작됐습니다. 색깔 보겠습니다. 빨간색 전태양과 이영호 선수입니다. 열한 시 오봉 따라 갔다라 이 아홉 시 같은 대륙에 있네요. 보혜 선수와 눈길 선수예요. 자, 그리고 이어서 임진묵 선수와 깨모 선수는 테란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시 아나 선수 액티브 선수예요. 오, 눈길 천삼백.
형 선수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와, 천이백. 우와, 우와, 천.
<laughs>
안입시키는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고 지금은
네. 투팩 올리고 있어요.
probe, 예, probe 두 개 합쳐 한마디로 기존의 구드론과 비슷한 그런 플레이를 다섯 시 방향에서 지금 펼치고 있는데,
투팩과 더불어서 spire를 좀 빠르게 확보를 하면서 최대한 지금은 테크 지향적으로 두 선수들이 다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이야,
오우. 네. 오, 잡았어요. 위에서 봅니다. 서로 저 미나를 넘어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예, 차원의 문이거든요. 여기 넘어갈 수, 오, 여기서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넘어가면, 자, 먼저 넘어가는 쪽이 손해볼 가능성 높아요.
이게 먼저 넘어가면 손해. 먼저 넘어가면 손해인데요.
네, 자,
손해인데요. 손해예요.
아, 노리고 있었어요.
아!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예 뒤쪽에다가 저글링도 빼놔라 라고 사인을 주면서 병력 배치를 다 지금은 시켰어요.
네. 네.
끌어주면은 그 다음에 저글링이 동시에 넘어갈 생각이었었는데 그러기 위해서 저글링을 잔뜩 뽑아놨는데 오히려 vulture가 자신의 팀의 vulture가 당했기 때문에 약간 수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이제는
네. 여기도 뭐 끊어내고는 있습니다만.
이미 뮤탈은 찍어놨었고요.
네.
지원이 와야 돼요. 테크가 느리기 때문에
네. 여기 좀 견제하는 거 지금 내려서 몰아내고 있습니다. 나올 때까지 spire는 완성됐고 이제 조금 있으면 뮤탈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의 케어가 좀 들어가고 있고요. 자, 병력 이쪽으로 좀 넘어와서 수비하고 있던 저글링들을 잡아주고 있어요. 뮤탈리스크 여섯 개까지 찍었습니다. 네. 어.
따라잡아 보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완전히 지금은 어긋나 버렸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목팀 쪽에서 조금 더 신나게 상대방의 건물을 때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음.
그래서 이 뮤탈 쪽에서는 좀 더 이 빨리 뽑았었던 이 보라색이기 때문에 거기 밀어낸 상태에서 한번 넘겨보는 것도 생각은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뮤탈리스크 여덟 개.
이제는 완전하게 이제 네, 이거 위쪽으로 지금은 전장을 바꾸면서 dropship 요격할 사이즈거든요.
바로 지금 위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지금 병력이 좀 넘어왔고, 자, 이 병력을 좀 어떻게 효율적으로 좀 막아낼 것인지. dropship 두기.
자, 먼저
자, 내려서
골리앗 숫자는 붉은색이 좀 더 있어 보이긴 했었는데,
자, 먼저 먼저. 네. 자, 여기서 먼저 뮤탈리스크 잡아냈어요.
네.
자, 보라색 쫓겨납니다.
자, 야.
네. 와, 이거 막아내는데요.
와, 전투 결과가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기가 막히게 독이 내려오면서 피해를 최소화하고요.
네. 여기가
했고 이 백업도 빨랐기 때문에 뭐 불편한 점이 없었던 아, 이 하얀눈길 선수와 이 보혜 선수의 그 뮤탈입니다.
네. 네. 이거 사려가면서 병력 내려놓고요. 뮤탈리스크와 뒤에 골리앗으로 이 병력까지 잡아먹습니다.
네, 불편함은 있었지만 받아치면서 지금은 성공을 거둬서 뭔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서 어, 이득을 만들어야 됐었던 이 묵팀이었는데 그 결과가 너무 안 좋습니다.
네. 와. 네. 야. 지제 이십삼 승리 따내면서 이번 경기 오봉따라 갔다라 팀이 승리 따냈습니다. 와, 완벽하게 받아냈어요. 네 번째 세트 대결 이클립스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전태양 선수고요. 저그는 김경모 선수입니다. 전태양 선수 하면 지금 워낙 이 컨트롤이 좋은 선수뿐만 아니라 습득 능력이 뛰어난 선수예요.
예, 지금 그런 모습들을 또 보여주고 있죠.
네.
상대 빌드를 확인하자마자 아, 생산 중이었던 그 마린마저도 취소를 해주면서 지금은 거의 뭐 어, 킹 티어급의 그 테란의 그런 최적화 능력을
성장합니다. 음, 네. 그렇죠.
원래 이제 two hatchery tech에서 빠른 mutalisk가 강하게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때는 그것을 막아내기 위해서라도 two barracks에서 아카데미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라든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one barracks 상태에서 바로 아카데미가 barracks 추가하고 아카데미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엠베가 올라가는,
네. 이.
사배럭 테크를 선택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네. 자, 뮤턴을 통해서 이득을 봐야 되는 김경모 선수. 자, 이걸 어떻게 좀 막아낼 것인지. 점사. 저글링 네 기까지. 여섯 개, 일곱 기. 하나씩 끊어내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지금 뮤탈을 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고요.
네. 지금 열 기까지. 자, 병력 내려보내고 있는 전태양 선수거든요. 추가 병력까지.
네, 뮤탈의 포지션을 받고 뒤로 빠지는 것을 봤기 때문에 공일업된 상황에서 그냥 따라가는 거죠.
오우. 네. 하나 지금 잡아냈고요. 뒤에 후속 병력. 점사.
왜 여기서 좀 묶어놔야 될 텐데요.
좀 여기서 시간을 끌어야 되는데요.
네. 조금씩 전진하고 있는 전태양.
다 뿌려봤고 상대방의 처지를 어느 정도 이해했기 때문에
오우.
아, 과격한 그런 돌파를 지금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 점사 통해서 한두 개씩 계속 끊어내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다시 이 차 병력이죠, 이게.
네. 뮤타 지금 열 기. 자, 양쪽으로 병력이 이제 합류하는 분위기거든요.
야, 이 bionic 병력들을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을 아, 세 군데에 지금 뿌려져 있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와.
이게 보이잖아요.
네.
이거
계속 직권에 있는 상황인데요. 저 병력 양이 좀 꽤 많습니다.
네, 자리 잡는 모습만 보더라도 이거 그냥 단체로 stim 먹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네.
예, 덮쳐들면 여기도 위험할 것 같아요.
네.
네.
자, 뮤탈리스크.
자, 뮤탈도 빠졌고요.
자, 빠진 상황에서 여기.
자, 별거 없다.
네.
스킨으로 들켰죠.
오. 네, 들어갑니다. 자, 당겨 주면서 위에서 sunken 깨고 병력 양 꽤 되거든요.
네, sunken 둘은 금방 터졌어요. 뮤탈이 이 자리에 없었거든요.
네. sunken 깨지고요. 깨집니다. 깨져 들어가요.
아, 올라왔어요.
입성. 네, 울트라 오자마자
아, 조금만 더 몇 초만 버텨도 울트라 몇 개가 여기 언덕에 지키고 있었더라면.
네, 타이밍 보세요.
살짝 뒤쪽으로 빠진 그 순간에 스캔이 딱 들어오면서 어, 위에 sunken 세 개밖에는 없네? 그러면 들어가야지 하고
네.
와, 입구 막기!
들어갔습니다.
자, 입구 세 개로 막아버리고
아! 메딕으로 아, 울트라 못 들어오게 만들면서 아, 고립시켰어요.
네. 길막.
이쪽 확장기지 그냥.
자, 울트라 지금 나오는 것들은 좀 정리가 되고 있고 지금 이렇게 되면 확장 하나 그냥 박살났거든요.
울트라가 뭔가 아직 단단하지 않거든요.
야, 이 센스. 네, 업그레이드가 좀 잘 안 됐기 때문에.
예, 소위 말하는 지금은 지금 물트라인 상태이기 때문에
음, 그렇죠. 사실 경기력을 봤을 때요.
아니, 예, 진짜 물 흐르듯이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 이게 스무스하게 가니까.
되게 안정감도 있는 데다가 예, 뭔가 딱히 모험을 하지도 않고
네. 그러니까요. 자, 여기도
아,
아, 걸리면
또 가서 vessel이 마중 나옵니다.
네,
체력 다 빠지고요.
아, 이거?
초벌구이 하러 왔죠 지금.
네. 지금 여기가 좀 깨졌고 지금 더 이상 확장이 없는 상황에서 열한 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기습적 이미 어느 정도 양념이 지금은 되어 있는 상태의 울트라와 열두 시에서 만나거든요.
네. 자, 들어갑니다, 위로. 자, 이 병력이.
아, 그냥 먹네요.
야, 이걸 그냥 아, 다시 한번.
뼈째 먹네요, 뼈째. <laughs> 예.
아, 그냥 먹어도 될 법한데 꼭 이렇게 양념을 한번 부어서.
꼭 예, 양념을 양념에 이렇게 푹 찍어서 먹는.
와, 이거를 예, 찍먹이에요.
네.
예.
다시
와. 자, 들어가서 이제 여기도 이 병력으로 좀 이게 사업까지는 됐거든요. 근데 병력이 너무 많아요.
와.
물량 보세요. 와.
게다가 지금은 또 이 많이 쥐어 짜낸, 짜낸 상태이고 울트라가 잡혔을 때 다시 울트라를 복구하는데 또 이 어느 정도의 그 자원이 많이 필요한데 마린은 부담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계속 나옵니다.
네, 울트라만 있을 경우에는. 와, 근데 vessel 그동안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vessel을 잡을 만한 뭘 뽑기가 힘들었거든요.
네, 와. 이러. 네, 이러. 저 울트라가 나오는 이 울트라들이 해결.
따로 따로 따로도 가다가 이, 이 언덕에서 잡히고 아래쪽으로 또 따로 가고 이러다 보니 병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좀 눈에까지 저 vessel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vessel이 그냥 하늘에 덮고 있어요.
네.
자, 여기 지금 확장기지 밀리면 안 됩니다. 김경모 선수 어떻게 지켜내야 되는데 생산이 뭐 또 와요.
아, 생산 뭐 생산이 예, 생산이 계속 지금은 되고 있기 때문에 지지.
네, 취재! 전태양, 김경모 선수가 잡아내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샤크로스 템플 이영호 선수와 임진묵 선수의 경기입니다. 파란색이 이영호 선수고요. 하얀색이 임진묵 선수예요. 그냥 맞으면서 들어가서 빌드 확인하죠. 팩토리 확인.
어느 정도의 그 좀 많이 나오는 그 플레이라면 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뭐 레이스, 소수 레이스의 활용이, 오, 자,
음. 네.
이 대 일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 탱크가 등장하기 전까지 자, 쫓아가서 리페어!
오우. 네, 하나.
와, 리페어.
아, 안 쐈어요 이거.
야야야야야.
아, 너무
타임.
와.
아쉽는데 리페어가 안 붙어 있었던 상황에 체력이 한, 한 발
어?
오.
체력이었거든요.
자, 자 무시하고 일꾼 잡겠다.
어. 하나 좀 터진 상황에서.
네, 일꾼을 또 빠르게 뺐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 하나가 좀 두 개 잡아요. 아까 터질 뻔했던 그 vulture가.
그죠? 컨트롤 타워를 지금은 취소시킨 상태에서 레이스를 꾸준히 어, 뽑아가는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
네. 네. 머리 하나 잡고요. 올라가서 테크도 다 봅니다.
네.
여기서 세 기 잡고 네 기까지? 네 기 잡고 빠져요.
그리고 레이스 탱크 체제가 어느 정도 완비가 되면은 사거리 싸움에서 좀 유리하기 때문에 예, 확실히 언덕 위를 올라간다거나 예, 혹은 위쪽에서 버티는 운영이 좀 좋아지거든요.
네.
자, 처음에 이제 레이스가 좀 소수였었고 그러다 보니까 당장 cloaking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신경을 좀 못 쓰고 있다가 인의 입구 쪽에 있는 언덕 쪽으로 올라가서 추가 멀티를 할 생각을 지금 우선적으로 갖고 있는데 서프를 통해서 일단 dropship의 존재를 확인을 했을 거거든요.
오. 네. 네, 스캔 뿌리고.
네. 제대로 먹었어요.
야!
아, 팔 탱크.
자, 임진묵!
언덕 위를 먼저 잡았기 때문에 그냥 에스씨브이 아래쪽으로 내려보내면서 힘으로 뚫겠다라는 판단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야! 자, 이 확장 못 가져가냐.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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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오, 야, 이걸 추가적으로 지금은 멀티 먼저 시도를 해놓고 상대방의 탱크 포지션 자체가 언덕 위에 완벽하게 올라와 있는 상황은 아니었잖아요.
오. 야, 임진묵! 뚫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아래쪽으로 쏟아져 내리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버렸습니다.
음. vulture가 들어가서 이 자원줄에 대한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문제는 이제 추가 확장 공사를 진행 못하게 됐습니다.
네, 발휘하려고 했었던 이영호였는데 지금은 화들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위쪽. 네. 자, 이번에 그 날카로운 타이밍에 일꾼까지 대동하고 나와서요. 병력 숫자 줄였거든요. 네. 다시 복귀.
오, 좋아요. 탱크도 배치가 되어 있고.
이야.
상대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뻔하거든요. 소수 벌, 잃어도 상관없는 소수 vulture 운영해가면서 아, 일꾼들 잡아먹고 혹은 dropship 운영을 하면서 여기 또 센터 지역 쪽으로 슬금슬금 또 올라왔어요.
네.
이영호 선수는
전진하면서 갉아먹는 싸움까지.
병력이 좀 횡으로 넓게 지금은 펼쳐져 있다 보니까 오히려 한 점 돌파를 지금 시도한 거죠, 이영호 선수가.
네.
이러면서 dropship 오, dropship!
자, 돌리면서 와, 야, 이거 하나가
야, 와,
와, 피곤합니다.
네.
dropship!
자, 게다가 돌리면 저 starport 공사, 아, 공장까지도 지금
와, 이거
발견할 수
확인이.
전차동에서요.
있죠?
아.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있고.
아, 너무 많은 정보를 지금은 줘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분명히 상대가 탱크 위주로 찍으면서 올라오게끔 상황을 만들어 놓고 레이스로 그 탱크 잡아먹으면서 경기 끝낼 요량이었거든요.
네.
와, 또 vulture 하나는 또 저기서 starport 짓는 거 잡아내고 여기서 또 괴롭힙니다. 게다가 이 아래쪽 그 각도
다 끊어냈다기보다는 상대에게 정보를 줬다라는 게 좀 뼈아프죠.
어우. 네, 위에 있는 병력까지도 지금 걷어내고 있고요.
오른쪽 뺨 때렸으니 왼쪽 뺨을 다시 때리면서 상대가 어느 라인을 어느 루트를 지금 막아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야.
이영호 선수가.
네. 자, 왼쪽 오른쪽 지금 때리면서요. 병력을 좀 끊어냈고요. 지금 여덟 시 쪽 확장 루트까지도 지금 다시 한번 확보하고 있거든요. 언덕 위쪽에 있는 병력 하나하나 끊어내고.
하게. 오, 그런데 숫자로 자, 후방 지원 왔어요, 임진묵도.
야, 그냥 가요. 네, 지원 병력 있거든요.
자, 백업 빨랐고 그 다음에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사실 사거리에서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거든요.
레이스도 있고. 야,
더 넓은 자리에 지금은 펼쳐져 있기도 하고.
야. 자, 한번 이 진격을 자 끊어냈고.
와, 탱크.
레이스 까다로워요.
네.
까다로워요.
그런데 뭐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은 스캔 딱 오,
오,
오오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야!
아, 이거는
야, 야, 아, 이거는 아.
아.
집안의 보물 같은 유닛인데.
네.
와, 견제도 갈 수 있다라는 게 문제가 됐어요.
네.
어느 순간 센터에서 왔다 갔다 공방을 어느 정도 펼쳤는데 아래쪽에 멀티가 전부 다 이영호께 돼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왼쪽으로 또 나가야죠.
네, 가서 이 라인 끊어내는 싸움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바깥쪽으로 빠져나갈 공간 자체가 많다는 것이, 그러니까 밀봉을 하려고 노력했던 그 선수들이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되네요, 생각보다.
네. 네.
밀봉을 하, 했, 했고 했는데 테란이 오히려 이영호 선수가 더 많은 자원을 더 빨리 확보했어요.
네.
병력을 뽑아서 나올 때쯤에 나올 때쯤에 가동하려고 했었던 레이스의 의도 자체가 너무 일찍 걸리다 보니
아. 네.
이야,
이거 이, 아, 양쪽 다 끊어 먹잖아요.
와,
예.
파란색.
아, 이게 레이스를, 그러니까 쓰리 스타를 뽑은 그 레이스가 한 게 없어요, 지금까지.
와.
예, 많이 먹긴 했지만 자원적인 면은 다 따라잡혔고 지금 소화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밀봉은 했는데 병력은 이백이 찼지만 어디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음. 네. 자원도 계속 쌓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아주 좋은 타이밍에 에스씨브이까지 동원해가면서 vulture 골리앗 탱크로 상대방의 멀티 먹으려던 의도를 전부 다 파괴한 것까지는 좋았었는데 이 이후에 언덕을 잡아놓고 레이스로 전환해서 탱크 위주의 상대 병력을 잡아먹기 위한 에, 노림수 자체가 완벽하게 빗나가면서 무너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우. 네. 음. 네. 자, 밀고 들어가면서 이 세 시 쪽까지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일꾼 좀 뺄 수밖에 없는 상황. 지상 병력이 무너졌거든요. 조합이 좀 무너졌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든 상황. 임진묵 선수. 레이스가 와서 잡아보려고 해도 골리앗 숫자도 좀 꽤 돼서 아, 여기서 하나씩 끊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받쳐줄 수 있는 지상 병력이 없어요.
예, 그래서 막아낸다 하더라도 어, 좀 파격.
네. 쭉 지금 밀고 들어가면서요. 지금 여기서 지금 항전할 수 있는 레이스 말고는 없거든요. 지상 병력이 없습니다. 받쳐줄 수 있는 병력이.
네, 지상병력 싸움에서는 진짜 크게 지금은 밀렸기 때문에 다시 이제 모였던 병력이 위쪽으로 지금은 급습하는 예, 모양새인데,
네. 생산된 병력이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네,
이 병력 끊어내야죠, 확실히.
스캔이 약간 부족한 타이밍에 레이스가 한참 지금 탱크는 수비하고 레이스가 돌아다니면서 멀티 지역 쪽을 좀 기습하고 전장으로 복귀하고 이런 어떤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좀 있었어야 될 만한 시점이었는데 그 타이밍도 좀 놓치다 보니까 지상군의 업 차이는 많이 나고 또 센터 쪽을 거의 다 지금은 빼앗긴 상황입니다.
세 단계 차이 납니다. 음. 네. 열두 시 허리가 잘리거든요. 그럼 열한 시 다 내줘야 돼요.
예, 지금 난리 났죠. 예, 뭐
하고 있거든요.
열한 시 지역까지 만약에 이제 command가 뜨게 되면은 지금 당장 어, 앉아서 일하고 있는 확장 기지는 본진 바로 밑에 있는 에, 저 지역밖에는 없거든요. 근데 저 지역도 지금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우, 여기 있는 지상 병력도 끊어내기 위해 보냈는데 업 차이가 지금 너무 나서.
공삼업에 지금은 뭐 방일업까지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네. 그냥 지금 맞으면서 들어가죠.
와, 대화가 안 될 정도의 화력 차이가 업 때문에 또
예. 이거는 뭐 거기다가 이제 골리앗 업그레이드가 좀 돼 있기 때문에 레이스 다수도 몇 개만 있으면 지금 찢어지거든요. 자, 그래도 레이스를 꽤 모으긴 했습니다.
네.
하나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적어도 탱크 하나 남겨놓고 온 거 아닌가요?
네.
지금 열한 시도?
열한 시에도 여기가 하나 지금 때리고 있어. 아, 이것도 저 어떻게든 돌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돌아가는 자원줄이 없습니다. 임진묵 선수 열한 시 하나 외에 굉장히 좀 힘든 상황. 인구수는 거의 세 배 격차.
예, 확실히 또 레이스 이제.
네, 취재 이영호 선수 마침표를 찍어내면서 스타 비제이 멸망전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Who alive can't put me in a box. I redefine any definition you got. I am the tiger, I'm making steps to the top. The flames, I whip it up, you just gotta hand me the rock. Take a seat, you cannot stand it. All I know, the flow harder than a scotch bunny. Don't try study me, you cannot manage. Told you this ain't what you want, bitch, I'm a fucking phenomenon.